먼저 오늘 하나님은 하나님의 선한 뜻이 무엇인가 분별하라는 말씀은 이해하라는 말씀입니다. 이해하되 먼저는 그냥 우리 생긴 모습, 겉사람 모습 그대로 자기의 형편대로 먼저 이해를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것입니다. 자, 이 제목이 진중함에서 배우는 지혜 그렇게 달았는데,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이 시대를 이끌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이 시대에 일어나는 많은 일들, 정말 연수를 다 하고 은혜 속에 간 그런 분들 또 다 감사하지만, 또 이게 젊은 아이가 또 그렇게 유명을 달리했는데 정말 왜 그런가? 오늘 때때로 우리들의 마음에도 왜 그런 마음이 불쑥불쑥 올라오나? 또는 우리의 가장 사랑하는 딸 원지도 우리가 그렇게 보냈어요. 정말 이게 왜 이런 걸까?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선한 뜻을, 그리고 이 시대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과 내가 이 세상을 살고 있으니 관련돼서 되어지는 모든 일들 중에서 내 뜻, 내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지 못한 데서 오는 많은 어려운 일들입니다. 속도의 깊이에서 나오는 세계라는 책이 있습니다. 거기에는 인간의 정신세계가 이렇게 보이는 이렇게 속에 보이지 않는 이런 내적인 측면과 외적인 측면으로 나눌 수 있는데, 자, 이 정도의 말은 우리도 쓸 수 있는 말이에요. 그런데 이 디지털 시대를 다 살아가는 현대인들은, 여러분들의 얼굴이 좀 웃게 하려고 해서 한번 웃기려고 그러는데 <laughs> 디지털 시대를 뭐라고 했으면 좋겠어요? 돼지털 시대 <laughs> 이렇게 말하면서 사람들이 웃더라고요. 예, 디지털 잊어버리고 <laughs> 돼지털 시대, 이거는 방송에서 뺄 건데, 이렇게 현대인들이 이렇게 디지털 시대를 살아가다 보니까 문제가 뭐냐면 우리의 내적인 것은 돌보지 않고 외적인 측면만으로 기울어져서 살아간다, 이제 그런 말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오늘날 우리들이 지금 젊은 아이들이 우리들조차도 이 인터넷과 스마트폰의 영향으로 끊임없는 외적인 측면으로만 소통을 합니다. 그러니까 외부 세계와의 끊임없는 소통이 이루어지다 보니 이제는 전 세계적이죠. 상대적으로 오늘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건 그거예요. 상대적으로 내면 세계의 중요성을 잊어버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시간을 두고 천천히 느끼고 깊이 생각하는 내면의 깊이가 요즘 사람들, 현대인들에게는 많이 결핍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무슨 일을 할 때에는 항상 어려운 일이 있습니다. 무언가를 계획하고 추진하는 일에는 정말 다 계획을 했어도 다시 계획을 하고 다시 어쩌고 다시 뭐라고 하고 다시 어쩌고 해서 계획한 사람이 결국은 확 뒤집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게 왜 그러냐면 그럴 때 생각하지 않으면 어려운 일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책 이야기를 잠깐 했는데 이 참을 수 없는 이 디지털의 분주함으로 이제는 자신의 내면을 차분히 들여다보고 성찰하는 시간을 잃어버린 것이 아닌가, 이제 뭐 그런 것을 거기서는 말하고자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 하나님은 그거보다 더 나아가서 우리들이 그렇게 살다가 그렇게 애쓰고 힘들게 살다가 지옥불에 떨어지면 되겠는가? 그리고 지옥불 천국 가는 건 이제 우리가 때가 됐을 때 가는 거고, 더 중요한 거는 그거 제일 중요하지만 이 세상에서의 삶이에요. 난 천국 갈 거니까 하고 아무렇게나 살고 아직까 고집으로 산다면 큰 문제죠. 시편 1편에는 복 있는 사람은 복 있는 사람과 악인을 대조적으로 기록해 주셨어요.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은 아주 이렇게 정적인 모습으로 좋게 이렇게 시냇가에 심은 나무 하면서 1편 1절에 보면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그래서 죄인들의 길, 악인의 꾀, 오만한 자, 이건 다 겉으로 보이는 높아짐의 자리죠. 이것도 가만히 보면은 참 그런 걸 볼 수 있고, 또 요즘 교회들의 부흥, 우리의 간절함, 소원이고 하나님의 뜻일 건데, 예를 들어 담임 목사가 부지런히 목사 이름을 알리고, 또 막 예를 들어서 또 어떤 교회는 어느 정도 형편이 되면 우리 목사님을 방송에 내보내야 돼, 광고하고 연합신문에 내고, 또 뭐 그런 연합회 장이 되고 막 이렇게 부지런히 막 움직이는 교회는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모여들기도 합니다. 반면에 그 자리에 많지도 않은 성도들과 우직하니 목회만 하고 가만히 있으면 사람들이 모이지 않습니다. 오늘날 우리 시대가 그런 트렌드, 그러한 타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바람에 나는 겨가 지금 말한 것처럼 그렇게 역동적이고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는데, 바람에 나는 겨가 어떻게 조금만 바람 후루룩후루룩 이렇게 아주 겉으로 보면 역동적이게 움직이고 있지만 본문을 가만히 보면 바람에 나는 겨에서 문제가 발생을 했어요. 뭐냐면 상황에 따라 뭔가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기는 한데 하나님께서 붙들어놓은 사람들은 특별한 기질이 그렇게 태어나지 않은 이상은 곰탱이 같은 모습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교회에 다녀서 그런 것도 아니고 물론 그렇지만 기질에 따라 있지만 하나님 말씀의 다스림을 받다 보면 그렇게 막 요리조리 요리조리 그렇게 하지를 못하죠. 자, 겨의 문제는 상황에 따라 그러니까 요리 붙었다 저리 붙었다 하는 거죠. 그런데 일관되게 좋아요. 열심히 역동적으로 움직이는 건 좋은데 일관되게 방향에 따라 움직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아주 역동적인 것 같지만 어떤 딱 중심을 가지고 일정한 축을 향해 목표를 향해 나가는 것이 아니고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향방 없이 분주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믿는 건 어때요? 주님이 우리를 딱 잡아놓으니까 난리를 치는 것 같아도 주님을 축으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람에 나는 겨가 문제인 것, 가벼운 사람이 되면 안 되는 것은 결국 제자리만 맴돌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하나님께서 시편 1편 3편에 보면 반대로 시냇가에 심은 나무 대조적으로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로다. 그러니까 겉보기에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매력도 없는 것 같고 세상 변화에도 둔감한 것 같고 민첩함도 없고 답답한 사람 같은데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바람에 나는 겨와 시냇가에 심은 나무의 결정적인 그 진가를 드러내는 때는 언젠가 하면은 미풍이 불 때입니다. 조그만 바람에도 바람에 나는 겨가 훨씬 사실은 매력적으로 보여요. 이렇게 막 이렇게 반응을 해주니까 상황에 따라 이리저리 잘 움직입니다. 근데 진짜 문제는 광풍이 불 때입니다. 자, 광풍이 불면 바람에 나는 교회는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어디 가서 콕 고꾸라져 있습니다. 거기에 반해 우직하고 재미없어 보였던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광풍이 일어나고 문제가 발생할 때 어떻습니까? 물가에 있는 특징이 뭐예요? 뿌리를 물 쪽으로 깊이 내렸어요. 잘라놔도 하나님이 그루터기를 남겨놓은 것처럼 뿌리를 내렸기 때문에 요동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지금 그렇게 여기는 것입니다. 바로 이 모습이 성경이 말하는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는 자녀에게, 가정에서 아내와 남편으로서 이웃에게 이런 모습이 되었나? 이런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저렇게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은 모습을 가르치면 결국 망하고 맙니다. 열심히 조기 유학 보내고 많은 것을 했지만 그 아이가 병드는 것을 못 보는 거예요. 부모들이. 아이들이 일찍 외국에 나가서 부모 떠나서 그 멸치천대 받는 그곳에서 그런 건 못 보는 거야. 결국 요동하는 일을 만나면 광풍이 일어나는 상황에서 우직하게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나타내는 오늘 저와 여러분, 부모와 자녀, 가정에서는 가장, 사회에서는 친구, 그리고 교회와 말씀의 사역자로서 우리가 울타리가 서로 되어줘야 하는 것입니다. 요동하지 않는 그 마음 상태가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정말 목사님들도 그렇고 세상이 하도 그러니까 교회에서, 아니 교회가 세상에서 욕먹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먼저는 본질이 달라서 영이 달라서 그런 것도 있지만 아무 때나 그렇게 표현하면 안 되죠. 결정적인 것은 우리의 신앙생활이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은 모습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시류로 세상을 따라 유익을 따라 뭘 하면 더 잘 살까, 복을 어떻게 하면 복을 받았다고 할까, 민첩하게 움직이는 것 같은데 세상이 보기에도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저렇게 뭐 한다고 그러더니 문제를 만나니까 세상 사람이 나를 위로하고 있습니다. 이 지경이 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거기는 없습니다. 성령의 거룩하게 하는 부흥이 그렇게 한다면 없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을 비롯하여 수많은 그리스도인이 시냇가에 심은 나무들로 일어나야 할 그 시점입니다. 이제 오늘 본문입니다. 오늘 흐름에서, 이런 흐름에서 오늘 본문 말씀이 중요한 이유는 먼저 너는 빛이다 선언해 주시는 은혜, 사실은 턱없이 부족한데 빛이라 인정해 주시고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행동 지침이죠. 그러니까 첫 번째로 5장 15절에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그러니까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는 태도를 가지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예수님 믿는 것은 하나님으로 만족하고 정말 감당할 수 없게 흔들리는 그런 시간, 그런 연약함이 올 때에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사정없이 흔들리는 것 같으면 내 마음을 사로잡아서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게 하시고, 또 관계에 큰 어려움이 있어서 큰일 날 것 같으면 악하게 작동하던 자의 마음을 녹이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행할지를 주의해야 하는데, 이 NIV로 보면 이건 다 쉬운 말이죠. Be very careful. 그냥 be careful이 아니라 very careful. 매우 조심, 조심. 단순한 조심이 아닌 더 강조의 요법으로, 용법, 문법이 그렇게 쓰였어요. Very careful이라고.
그러니까 이것은 어떤 거냐면 얼음, 살얼음이 붙어서 곧 깨어질 얼음 위를 걷듯이 조심조심하는 태도입니다. 어떻게 행할지를. 그러니까 방법은 무엇이겠습니까? 매 순간 하나님 아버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해야 되겠죠. 이것은 말씀을 너무 가벼이 받지 말라는 거예요. 스스로 조심하는 거예요. 스스로 주의하는 것을 말해요. 단순간에 좋다고 촐랑촐랑하고 시들어지는 가벼움으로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까지 무우직하게 심어 놓으셨어요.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세상 정신을 따라 가볍게 촐싹거리지 말라는 것이 어떻게 행할지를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자세히 조심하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은 가벼운 영성이 아니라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은 우직함을 겸비하는 것이 무엇이라고요? 지혜. 오늘 주님이 어떻게 행할지를 주의하여 지혜 있는 자. 그러니까 오늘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지혜를 가르치고 있고 또 보고 이리 보고 저리 보아도 우리가 비록 이 모양이 되어서도 이리 보고 저리 보아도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이며 사랑임을 여러분이 감사하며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것으로 지혜 있고 없고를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아까 예화를 들었던 이렇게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은 아주 진중한 사람을 한 사람 소개하려고 합니다. 성경에 있지요. 그 누구냐 하면 다윗입니다. 왜 다윗이 그러냐 하면 억울한 일을 많이 당하고 여러 번 사울왕에게 죽을 고비를 당하다가 나중에는 하나님의 응답이다. 나의 원수를 죽여야 한다. 내가 죽일 수 있는 기회를 왔는데도 어떻게 하죠? 가볍게 촐싹거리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신중하게 생각하고 행동했습니다. 이럴 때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내 마음을 내가 감당할 수 없도록 주님이 만드십니다. 나는 내가 할 수 없도록 내가 결단하고 결심해서 할 수 없는 그 지경에 빠졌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가 진심으로 진중함으로 하나님을 구하는지 하나님의 지혜를 바라보는지를 보는데 다윗의 심정이 바로 그 하나님을 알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보실까? 신중하고 진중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사무엘상 18장 15절에 보면 사울은 다윗이 크게 지혜롭게 행함을 보고 어떻게 했다고 그랬죠? 그를 두려워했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세상에 그런 모습을 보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비록 하나님 앞에 정말 이런 비록이란 말은 사실은 모든 인생들이 이것을 깨달아야 해요. 있고 없고로 그것을 평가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아멘.
사울은 그 지경에도 다윗이 그렇게 행하는 것을 보고 그를 두려워했으나, 그러니까 뭐냐면 크게 지혜롭게 행함을 보고 사울이 다윗이 크게 지혜롭게 행했던 것을 보고 두려워했다는 것입니다.
아멘.
지금 죽일 무기는 사울 왕이 가지고 있고 오히려 다윗을 죽이겠다고 군대와 함께 다녀요. 다윗은 나를 죽이려고 달려드는 그 사람을 지금 내가 맞닥뜨렸는데 그 반대로 사울은 다 갖고 있고 자기가 죽이면 죽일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도 성경은 사울 왕의 내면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아멘.
아무리 큰 일을 한 사람이라도 내면이 흔들리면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권력을 가진 자는 사울이고 도망하는 자는 다윗인데 거꾸로 누가 누구를 두려워한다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까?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사울이 다윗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원수마귀가 믿는 자를 향하여 그렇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예배를 끝없이 조롱하지만 원수는 사실은 두려운 것입니다. 무서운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이십니다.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 되도록 오늘 다윗과 같은 이 모습이 이런 모습이 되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아멘.
우리가 세상에 총칼을 손에 가지려고 몸부림치는 것이 아니라 여기 총칼이라고 말한 것은 모든 세상을 살기에 합당한 모든 권력, 돈, 사람이겠죠. 그러나 그런 것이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지만 오늘 하나님의 be very careful, 우리 신중하고 우직함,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나아갈 때 그 지혜 가진 자를 세상이 두려워하고 두려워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사무엘상 18장 14절에 왜 그런가 했더니 이 다윗이 크게 지혜롭게 행함을 보고 사울이 그를 두려워했는데 그 앞에 15절이 그거면 14절에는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니라. 하나님은 지금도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를 지키신다고 했어요. 그러나 나 자신이 내 맘대로 가볍게 살고 삶 속에서는 하나도 변화되지 않고 관계 속에서는 변화되지 않고 여전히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이 함께 계셔도 하나님의 그 선하심이 작동할 수 없겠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모든 상황 속에서 재빠르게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기회를 찾지 아니하고 가볍게 촐랑거리지 아니하고 오히려 더 진중하고 신중하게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나무가 저절로 걸어가서 심기지 않았죠. 하나님이 심겨 놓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하나님의 영을 구할 때, 하나님의 성령이 진정한 부흥이 많이 들었던 말씀이죠.
나로부터 일어나야 한다는 말씀. 그렇다면 이 지혜를 어디에다 사용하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먼저 두 번째로 오늘 16절에 보면 지혜가 적용되어야 할 곳 두 곳을 말해요. 세월을 아끼라고 하고 때가 악하다는 것이에요. 또 하나님은 이미 시편에서도 그런 말씀을 주셨어요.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갖게 얻게 하소서. 그러니까 시간 사용과 지혜는 이렇게 서로 아주 중요하다는 거예요. 모든 세상에서도 뭐 성공한 사람들의 법칙 이런 걸 보면 일단 그 속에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도 보면 허투은 시간을 쓰지 않았다는 것을 볼 수 있고, 한결같은 그 어떤 친하다 하여 악하다 하여 이렇게 대하지 않고 기준을 갖고 대한 것을 봅니다. 자, 그리고 신약 성경에서는 아버지에게 자기의 분깃을 달라고 해서 집을 나갔던 탕자, 자기 것을 가지고 나갔다가 다시 돌아온 탕자 이야기 있습니다. 여기서 오늘 관점은 이렇게 보려고 해요. 아버지께서 지금 마음에 몹시 속상하고 지금 아버지의 마음이 아픈 것은 이 망나니 아들이, 집을 나갔던 아들이 망쳐버린 재산의 문제가 아니에요. 아버지의 마음은 그 둘째 아들이 이렇게 허랑방탕하고도 아버지 재산을 다 날려버린 것도 아버지에게는 문제가 되지 않았죠. 저기 멀리 있는데 알아보고 뛰어나갔잖아요. 아버지가 보시기에 속상하고 이 아들을 사랑할 때 아프고 정말 좋지 않은 것은 아들의 시간을 허비한 것입니다. 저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자신에게도 아버지의 마음이 이거였구나. 그러나 모든 인생들이 이 길을 가는데 정말 우리에게 주신 시간들을 허비하는 것. 허비한 재산은 하나님이 보실 때는 얼마든지 다시 채워줄 수 있지만 허랑방탕하게 젊은 시절을 허비한 것은 채워줄 수가 없어요. 그때 아버지와 동행하지 않은 것은 채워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더 그것이 불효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렇게 때로 항변하고 있지 않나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너무하세요. 너무 힘들어서 못하겠어요. 정말 어떻게 그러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심각한 타락은 장기와 놀아나는 방탕한 것 그 자체보다 그 시간을 낭비한 것이 타락이라는 것입니다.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데도 우리가 그 주님 앞에 어떻게 해야 될지를 생각하지 않는 것이 문제입니다.
제가 이제 여기 영광교회에 있으면서 어느 날은 좀 오래됐는데 조나단 에드워드의 영성에 관한 책을 읽은 적이 있어요. 그리고 또 지금 잠깐 예화를 들려고 하는 것은 에드워드가 20대 시절에 쓴 글인데 그는 결심을 그때마다 뭐 결심 5, 결심 6 이렇게 써놓은 것들이 많아요. 쭉. 그런데 그 중에도 결심 5번째는 뭐라고 했냐면 절대로 한순간도 낭비하지 않겠으며 최대한 유익하게 활동하겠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난 자라서 성경 때문에 썼는지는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결심 6번에는 살아있는 동안 온심을 다해 살겠다. 그리고 뚝 떨어져서 결심 17번째는 죽는 순간에 그렇게 살았으면 좋았을 텐데 라고 바라게 될 그대로 지금 살겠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결심 22번째는 내가 다음 세상에서 누릴 행복을 최대한 쌓기 위해 내가 생각하거나 노력할 수 있는 모든 방법으로 나의 모든 힘과 능력과 활력과 열의와 완력까지도 다 하겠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들은 뭔가 다릅니다. 그런데 그 뭔가 다른 것은 자기의 철학이 아닌 성경을 읽으면서 거기서 영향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세월을 아끼라라는 이 원어의 뜻은 세월을 사다, 기회를 사다 그런 뜻을 갖고 있어요. 대가를 지불하고 구해내다, 해방시키다 라는 뜻까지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바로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사주셨잖아요. 기회를 사시고 대가를 지불하시고 구해내시고 해방시키셨어요. 그런데 그분이 그렇게 다 몸을 찢고 피를 다 쏟기까지. 그래서 그러니까 다른 말로 오늘 말 그대로만 보면 세월을 아끼는 것은 시간을 구해주라는 거예요. 오늘 나에게 주신 시간을 구해서 쓰라는 거예요. 가치 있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시시하게 사는데 에너지를 낭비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외적인 건 너무 추구하다가 그것은 영적인 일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뭘 하나 하면 계속 빠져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정말 자기를 지킨다는 게 그렇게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자꾸 말씀으로 빠져야만 나를 다시 제자리에 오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어떤 가치 있는 삶을 저 여러분은 살기를 원하시나요? 여러분 어떤 가치 있는 삶을 살기를 원하시나요? 오늘 말씀은 쉽죠. 시냇가에 심은 뿌리 깊은 나무처럼 시간을 잘 사용하는 그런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 지혜가 적용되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데 17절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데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그 앞에는 막 방탕하게 사는 얘기들이 쭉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뜻을 분별하는 것은 학력이나 박사학위를 가지고도 되지 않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 지혜는 하나님과의 친밀감을 통해서만 생겨납니다.
아멘.
그래서 뭐 지난 달인가 이번 달에 그 선한목자교회 목사님이 은퇴를 하셨는데 미리, 그리고 그분이 하는 게 예수동행 그런 훈련을 하세요. 일기를 쓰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 있는 우리가 만약에 한다면 우리가 다 각자 일기를 쓰고 오픈하는 거야. 근데 그 일기는 내가 뭐 잘했다고 쓰는 게 아니라 내가 오늘 음란한 생각을 했다. 내가 오늘 음란한 비디오를 봤다. 내가 정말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런 걸 막 나누는 거예요. 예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오늘 여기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과의 친밀감 뭐냐면 여러분이 글을 쓸 수 있다면 자기가 그렇게 글을 써서 하나님 앞에 자기를 보면 오늘 하루를 돌아볼 때 보면 다 나를 위해서 살았네. 이거밖에 없는 거. 그렇게 살아서는 하나님과 동행할 수 없다. 이제 그분이 그런 것을 더 열정적으로 하시려고 그만두신 거더라고요. 보니까. 자, 잠깐 생각이 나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한데 이 지혜는 하나님과의 친밀감, 매일 일기를, 영성 일기를 써야 가능하겠죠. 그리고 하나님 시냇가에 이 심은 나무처럼 깊고 우직하게 하나님께 뿌리를 내리는 자에게만 이 지혜를 주시고 친밀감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해내서 이해해서 사람에게 욕을 먹어도 사람들에게 오해를 받아도 때로는 억울한 일을 하지도 않은 일을 했다고 할 때에도 하나님은 사람에게 억울한 일을 당할 때 잘 참으면 하나님께서 또한 더 유익하게 복을 주신다는 말씀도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꾸지람 받지 않기 위해서는 너가 정말 나의 영광을 나타냈구나, 정말 내가 준 지혜를 너가 잘 선용했구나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과 친밀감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으로 여러분이 정말 예수님과 동행하는 일기 쓰는 거 바람직해 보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맺는데 우리는 늘 비동사 뭐뭐시다이죠. very는 매우 careful 조심하라. 아주 이 be careful 마음에 이 말씀이 담겨지기를 바랍니다. 세월을 아끼라는 이 말씀. 그래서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시류에 민첩하기는 한데 그런 거 잘 모른다고 바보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는 자꾸 열등감을 느껴. 뭐 세상 돌아가는 거 모르고 무슨 말을 아, 나 저거 모르는데 하는 순간 하나님의 엄청난 지혜가 내게 있는데 깡통처럼 바보 못난이가 돼서 아무것도 모르는 것처럼 그때부터 머리가 하얘지는, 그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이제 우리의 마음을 잘 지켜서 향방 없이 촐싹거리는 자와 같은 자가 되지 말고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뿌리를 깊이 내려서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를 나눔으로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데 그 뜻이 펼쳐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또 그 뜻을 펼쳐서 여러분이 가정에서 모든 상황 속에서 특별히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이 일에 지금까지도 인내했는데 하나님의 성도들의 인내를 복되다고 하고 우리가 116편 읽었지만 교독을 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렇게 될 때 하나님의 성도의 죽음은 복된 죽음입니다.
아멘.
오늘도 세상에 유동할 때에 내가 막 다 그 소리로 평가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잘 지켜내셔서 진중함에서 하나님의 지혜를 배우고 진중함으로 영혼을 얻는 복된 영광교회 사랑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를 온전히 사로잡으소서. 오늘 주님의 말씀 그대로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주여, 오늘 우리가 그렇게 되기 위하여 세상 방탕함에 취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성령에 취하도록 우리의 삶에 구체적으로 실질적으로 간섭하여 주시고 이 시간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 있는 더러움과 어둠과 악함들을 몰아내 주시옵소서. 예수의 이름의 능력으로 몰아내 주시고 하나님께서 심어놓은 그 자리 시냇가에 심은 듬직하고 우직한 나무가 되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교회로 우리를 써주시며 이것에 많은 생명을 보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